네, 프랑스에서 오늘 바로 홍상수 감독의 회고전이 열리는데 지금 모두 저희 한국 그 언론들의 관심도 홍 감독 정말 그 마르세유 영화제에 참석하느냐에 쏠리고 있습니다. 참석할까요?
네, 어, 뭐 확신할 수는 없지만 어, 사실 어, 프랑스에서는 홍 감독의 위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강원도의 힘으로 어, 주목할 만한 시선 칸 영화제에서 올랐고요.
네.
또 이천사 년과 이천오 년에 어, 남자는 여, 어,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네.
이 작품하고 또 어, 극장전이라는 영화, 이 두 작품이 연달아서 경쟁 부분에 올랐기 때문에 프랑스 영화 비평가들한테 홍 감독의 위치는 확, 어, 확고하게 박혀 있고요. 홍 감독도 그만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어, 크게 어, 흥행을 안 하는 작품이라도 유럽, 특히 프랑스 같은 데서는 굉장히 인정을 받는 그런 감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도 또 본인의 작품이 열일곱 점이나 출품이 되고 출품 기간 내내 어, 홍 감독의 작품이 그 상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상영이 되는 거잖아요. 본인이 주인공인 행사인데.
그 본인이 주인공 행사에 참여하지 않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여져요.
네. 그러면은 참여 가능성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나요?
거의 한 저 생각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봐야 될 것 같고요.
구십 퍼센트 정도.
네.
네. 더 궁금한 거. 홍 감독이 갑니다. 홍 감독 혼자 갈까요? 아니면은 스캔들의 주인공인 김민희 씨와 함께 갈까요?
어, 이것도 사실 반반으로 봐야 되는데요.
네.
뭐, 이제 혹자들은 아마 김민희 씨가 홍 감독하고 이 관계가 국내에서 너무, 어, 크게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떤 카메라에 노출될까 봐서 김민희 씨는 참석하지 않을 거다 이러는데 역시 반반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홍 감독은 참석하는 쪽이 많고 김민희 씨도 기왕에 이렇게 된 마당에 굳이 두 사람이 좋은, 어, 좋다면 두 사람이 손을 잡고 해외로 나갔기 때문에 어, 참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같이 오긴 했지만은 대중 앞에 나타날까? 영화제 직접 카메라 앞에 설까? 이 부분은 오히려 나타나서 좀 정확하게 해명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거는 쉽지 않은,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워낙, 어, 이슈가 크게 되다 보니까 아마 국내에서도 아니면 특파원들이라든가 분명히 현장에 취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 카메라 앞에 나서기가 부담스럽긴 할 겁니다.
강 팀장님, 이번 이 스캔들이 불거지면서 나왔던 여러 가지 의문 제기들이 있는데 홍 감독의 어머님, 문학의 대모로 알려졌는데 바로 작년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네. 네. 네.
근데 홍 감독에게, 그 홍 감독 어머니의 재산이 무려 천이백억 원에 달한다. 유산이, 물려줄 유산이 천이백억 원에 달한다. 이런 보도들이 있는데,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어, 물론 확인된 건 아니지만 지난 이제 유월 이십일일 날 두 사람의 그 어떤 부적절한 관계가 처음으로 이제 보도가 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쏟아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고 전옥숙 씨죠.
네.
뭐 대중문화 그다음에 이쪽, 어, 뭐 언론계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고 정재계에 굉장히 인맥이 높았던 분으로 알려진 그 전옥숙 씨가 아, 천억 가까운 재산을 물려줬다.
네. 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어, 사이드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네.
근데 뭐 이거를 공식하거나 팩트로 확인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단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홍 감독과 김민희 씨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해외로 도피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과 여, 어, 결부지어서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요, 이게 지금 확인돼, 두 분이 직접 나와서 해명을 하지 않다 보니까 확인되지 않은 소문들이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김민희 씨가 아마도 이 재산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을 거다라는 관측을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건 뭐 워낙 이쪽 연예계가 호사가들의 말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어, 그 또 심지어 홍 감독의 아내가 끝까지 가정을 지키겠다 하는 것과 또 김민희 씨가 스물세 살의 차이를 극복하고 이런 두 사람의 어떤 사랑의 관계로 빠져드는 데에서 또 결국에는 어떤 돈 문제도 결부됐다.
네.
이렇게 이제 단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본인들이 이 사실 자체에 대해서도 확인해 주지 않은 마당에 뭐 주변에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는 좀 성급한 그런 얘기라고 좀 봅니다.
김민희 씨가 연기에 대한 열정도 불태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다면 향후에 정말 이제 연기 활동도 좀 하기 어려워질 수 있는 거잖아요. 본인은 정말 좀 은퇴까지 고려를 하고 있는 걸까요?
어, 두 사람이 출국하기 전에 몇 가지 행보를 통해서 이, 이거를 좀 어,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김민희 씨도 그랬고 홍 감독도 그랬고 어, 불륜설이 터지기 바로 직전에 본인들이 감지했다는 겁니다. 이 상황을. 왜냐하면 언론이 이미 취재를 계속하고 있었고 최종적으로 취재를 마친 다음에 당사자들의 멘트를 받기 위해서 전화를 걸어서 자, 이러이러한 상황이 전부 이제 취재가 됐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홍 감독도 주변 지인들한테 아무래도 국내에 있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네.
해외에 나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했다는 걸로 봐서 어, 두 사람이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일정을 많이 조율했단 말이죠.
네.
어, 뭐 녹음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영화 홍보 어, 그 일정들을 다 조율해서 미리 당겨서 하고 어, 해외로 나갔기 때문에 아마도 그 물론 이제 뭐 홍 감독은 감독으로서 충분히 그 감독 활동을 할 수 있겠지만 국내든 해외든 김민희 씨는 많은 팬, 예, 그렇죠.
네. 김민희 씨한테도 타격으로 보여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우 활동을 국내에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조금 이 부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그런데 궁금한 게 이번 영화제가 열리면 두 사람이 만난 계기가 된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땐 틀리다. 그 이 영화도 지금 상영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어, 열일곱 개의 작품이 이제 홍상수 감독의 회고전에 어, 계속 상영이 되는데 어, Right Now, Wrong Then 이런 제목입니다.
네. 네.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네.
이제 영문으로 다 표기되어 있고요. 뭐, 어, 자유의 언덕, Hill of Freedom 뭐 이런 작품, 선의 이런 작품들이 이제 이번에 회고전에 상영됩니다.
아마 스캔들이 시작됐던 그 영화까지 이번 영화제 상영이 된다는 건데요. 영화 속 장면 잠시 보시겠습니다.
참 예쁜 사람 같아요. 아주 아주 먼 곳으로 여행 온 느낌이다, 지금.
아주 아주 먼 곳으로 여행 온 것 같다. 지금 딱 홍 감독, 홍 감독의 심정을 좀 대변하는 대사 같기도 합니다.
어, 이번, 어, 이제 그 부적절한 관계가 세상에 공개되고 나서 보니까 홍 감독과 어, 김민희 씨가 작업했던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이 작품이 너무나 홍 감독 상황과 유사해서 너무 놀랐습니다.
네.
사실은 똑같습니다, 거의.
네. 홍 감독이 바로 인터뷰를 통해서는 김민희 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었죠. 홍 감독의 목소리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촬영 전에 한 두세 번 봤고 촬영하면서 이제 더 많은 걸 보게 된 것 같아요. 보게 되면서 더 많은 걸 또 느꼈고 만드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끼쳤죠.
홍 감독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 걸 보면 정말 뮤즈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본인의 감정이 이입돼서 저 영화에 대본을 쓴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니 뭐 그렇게 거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홍상수의 뮤즈다 이렇게 이제 김민희가, 그래서 홍상수 감독이 김민희 씨를 또 직접 본인이 관심을 갖고 어, 연결을 해서 발탁을 해서 작품을 했고, 김민희 씨 역시 홍 감독을 만난 뒤로 급속하게 홍 감독의 어떤 매력에 빨려들었다고 본인이 얘기했고요. 작품 하-, 그 찍는 동안에도 가끔은 홍 감독이 이제 시나리오를 미리 되지 않는 당일날 아침에 주는, 어, 시나리오 대본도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그게 사실 일반 배우들 같으면 사실 당황스럽기도 하고 예측되지 않는 연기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데, 김민희 씨는 홍 감독 그렇게 대본을 주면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됐다.
네. 네.
아, 둘이서 그 어떤 교감이 너무나 그 밀접한 교감이 있지 않고서는, 뭐 예를 들면 커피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김민희 씨는 네, 거의 안 먹는다 그렇습니다.
아, 김민희 씨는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네.
근데 이제 그, 어, 영화 속에서 뭐 대추차를 대신 내오는 이런 장면을 자기가 미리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네.
근데 시나리오에, 어, 커피가 아닌 대추차로 이렇게.
아, 저 이 얘기 처음 듣는데, 그러니까 홍 감독이 김민희 씨의 취향을 알고, 아, 커피를 안 좋아하는 걸 알고 일부러 커피씬이었는데 대추차로 바꿔서 대본을 썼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김민희 씨가 그런 거에 또 감동했다는 거죠.
네.
어떻게 알았을까?
아.
그건 참 사소한 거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은. 그래서 그만큼 두 사람의 어떤, 어, 교감이 있고 서, 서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김민희 씨가 그 작품을 끝내고 출연한 작품이 바로 박찬욱 감독의 아가씨였습니다.
제가
이 아가씨 출연하면서도 자신의 작품에 대한 소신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김민희 씨 목소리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음, 지금까지 작품 선택하고 마음에 들고 뭔가 인연이 닿은 작품 소중하게 생각하고요. 그 작품에 최선을 다하고 싶고 또 그 작품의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과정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보면은 김민희 씨가 홍 감독 때문에 정말 연기의 어떤 재미, 연기에 흠뻑 빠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영화의 어떤 그리고 연기의 깊이를 어, 느꼈다. 그러니까 어, 작품 활동하는 내내 짧은 삼 주 기간이었지만 너무 아쉬웠다. 너무 그 촬영 기간이 짧았다는 거는 그만큼 그 촬영 기간 동안에 또, 어, 지난번 그, 어, 아내, 홍 감독의 아내의 입을 통해서 그간의 과정이 대충 이제 알려졌는데, 촬영 기간에도, 어, 홍 감독과 김민희가 계속, 어, 같이 함께 있었던, 어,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어떤 그, 그런 그 어떤 교감은 굉장히 생-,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로는 더 깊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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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상수 감독 바로 프랑스 영화제에 나타나는지 내일도 저희가 지켜보면서 관련 소식 전해드리고요.
결부지어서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요, 이게 지금 확인돼 두 분이 직접 나와서 해명을 하지 않다 보니까 확인되지 않은 소문들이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김민희 씨가 아마도 이 재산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을 거다라는 관측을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건 뭐 워낙 이쪽 연예계가 호사가들의 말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어, 그 또 심지어 홍 감독의 아내가 끝까지 가정을 지키겠다 하는 것과 또 김민희 씨가 스물세 살의 차이를 극복하고 이런 두 사람의 어떤 사랑의 관계로 빠져드는 데에서 또 결국에는 어떤 돈 문제도 결부됐다, 이렇게 이제 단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본인들이 이 사실 자체에 대해서도 확인해 주지 않은 마당에 뭐 주변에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는 좀 성급한 그런 얘기라고 좀 봅니다.
네. 김민희 씨가 연기에 대한 열정도 불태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다면 향후에 정말 이제 연기 활동도 좀 하기 어려워질 수 있는 거잖아요. 본인은 정말 좀 은퇴까지 고려를 하고 있는 걸까요?
어, 두 사람이 출국하기 전에 몇 가지 행보를 통해서 이, 이거를 좀, 어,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김민희 씨도 그랬고 홍 감독도 그랬고, 어, 불륜설이 터지기 바로 직전에 본인들이 감지했다는 겁니다. 이 상황을. 왜냐하면 언론이 이미 취재를 계속하고 있었고 최종적으로 취재를 마친 다음에 당사자들의 멘트를 받기 위해서 전화를 걸어서 자, 이러이러한 상황이 전부 이제 취재가 됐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홍 감독도 주변 지인들한테 아무래도 국내에 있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해외에 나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했다는 걸로 봐서 어, 두 사람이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일정을 많이 조율했단 말이죠.
네. 네.
또 뭐 녹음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않을 거다 이러는데 역시 반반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홍 감독은 참석하는 쪽이 많고 김민희 씨도 기왕에 이렇게 된 마당에 굳이 두 사람이 좋은 관-, 어, 좋다면 두 사람이 손을 잡고 해외로 나갔기 때문에, 어, 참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같이 오긴 왔지만은 대중 앞에 나타날까, 영화제 직접 카메라 앞에 설까, 이 부분은 오히려 나타나서 좀 정확하게 해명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거는 쉽지 않은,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워낙, 어, 이슈가 크게 되다 보니까 아마 국내에서도 아니면 특파원들이라든가 분명히 현장에 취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 카메라 앞에 나서기가 부담스럽긴 할 겁니다.
강 팀장님, 이번 이 스캔들이 불거지면서 나왔던 여러 가지 의문 제기들이 있는데 홍 감독의 어머님, 문학의 대모로 알려졌는데 바로 작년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네. 네. 네.
근데 홍 감독에게, 그 홍 감독 어머니의 재산이 무려 천이백억 원에 달한다. 유산이, 물려줄 유산이 천이백억 원에 달한다. 이런 보도들이 있는데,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어, 물론 확인된 건 아니지만 지난 이제 유월 이십일일 날 두 사람의 그 어떤 부적절한 관계가 처음으로 이제 보도가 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쏟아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고 전옥숙 씨죠.
네.
뭐 대중문화 그다음에 이쪽, 어, 뭐 언론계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고 정재계에 굉장히 인맥이 높았던 분으로 알려진 그 전옥숙 씨가 아, 천억 가까운 재산을 물려줬다.
네. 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어, 사이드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네.
근데 뭐 이거를 공식하거나 팩트로 확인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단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홍 감독과 김민희 씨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해외로 도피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과 여, 어,
네. 네.
두세 번 봤고 또 촬영하면서 이제 더 많은 걸 보게 된 것 같아요. 보게 되면서 더 많은 걸 또 느꼈고 만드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끼쳤죠.
홍 감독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 걸 보면 정말 뮤즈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본인의 감정이 이입돼서 저 영화에 대본을 쓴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니 뭐 그렇게 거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홍상수의 뮤즈다 이렇게 이제 김민희가, 그래서 홍상수 감독이 김민희 씨를 또 직접 본인이 관심을 갖고, 어, 연결을 해서 발탁을 해서 작품을 했고, 김민희 씨 역시 홍 감독을 만난 뒤로 급속하게 홍 감독의 어떤 매력에 빨려들었다고 본인이 얘기했고요. 작품 하-, 그 찍는 동안에도 가끔은 홍 감독이 이제 시나리오를 미리 되지 않는 당일날 아침에 주는, 어, 시나리오 대본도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그게 사실 일반 배우들 같으면 사실 당황스럽기도 하고 예측되지 않는 연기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데, 김민희 씨는 홍 감독 그렇게 대본을 주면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됐다.
네. 네.
아, 둘이서 그 어떤 교감이 너무나 그 밀접한 교감이 있지 않고서는 뭐 예를 들면 커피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김민희 씨는 네, 거의 안 먹는다 그렇습니다.
아, 김민희 씨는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네.
근데 이제 그, 어, 영화 속에서 뭐 대추차를 대신 내오는 이런 장면을 자기가 미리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네.
근데 시나리오에 어, 커피가 아닌 대추차로 이렇게.
아, 저 이 얘기 처음 듣는데, 그러니까 홍 감독이 김민희 씨의 취향을 알고, 아, 커피를 안 좋아하는 걸 알고 일부러 커피씬이었는데 대추차로 바꿔서 대본을 썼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김민희 씨가 그런 거에 또 감동했다는 거죠.
네.
어떻게 알았을까?
아,
그건 참 사소한 그 영화 홍보, 어, 그 일정들을 다 조율해서 미리 당겨서 하고, 어, 해외로 나갔기 때문에 아마도 그, 물론 이제 뭐 홍 감독은 감독으로서 충분히 그 감독 활동을 할 수 있겠지만 국내든 해외든 김민희 씨는 많은 팬, 예, 그렇죠.
네. 김민희 씨한테도 타격으로 보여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우 활동을 국내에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조금 이 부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그런데 궁금한 게 이번 영화제가 열리면 두 사람이 만난 계기가 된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땐 틀리다. 그 이 영화도 지금 상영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어, 열일곱 개의 작품이 이제 홍상수 감독의 회고전에 어, 계속 상영이 되는데, 어, Right Now, Wrong Then 이런 제목입니다.
네. 네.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네.
이제 영문으로 다 표기되어 있고요. 뭐, 어, 자유의 언덕, Hill of Freedom 뭐 이런 작품, 선의 이런 작품들이 이제 이번에 회고전에 상영됩니다.
아마 스캔들이 시작됐던 그 영화까지 이번 영화제 상영이 된다는 건데요. 영화 속 장면 잠시 보시겠습니다.
참 예쁜 사람 같아요. 아주 아주 먼 곳으로 여행 온 느낌이다, 지금.
아주 아주 먼 곳으로 여행 온 것 같다. 지금 딱 홍 감독, 홍 감독의 심정을 좀 대변하는 대사 같기도 합니다.
어, 이번, 어, 이제 그 부적절한 관계가 세상에 공개되고 나서 보니까 홍 감독과 어, 김민희 씨가 작업했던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이 작품이 너무나 홍 감독 상황과 유사해서 너무 놀랐습니다.
네.
사실은 똑같습니다, 거의.
네. 홍 감독이 바로 인터뷰를 통해서는 김민희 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었죠. 홍 감독의 목소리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촬영 전에는.
네. 프랑스에서 오늘 바로 홍상수 감독의 회고전이 열리는데 지금 모두 저희 한국 그 언론들의 관심도 홍 감독 정말 그 마르세유 영화제에 참석하느냐에 쏠리고 있습니다. 참석할까요?
네, 어, 뭐 확신할 수는 없지만, 어, 사실, 어, 프랑스에서는 홍 감독의 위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강원도의 힘으로, 어, 주목할 만한 시선 칸 영화제에서 올랐고요.
네.
또 이천사 년과 이천오 년에, 어, 남자는 여, 어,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네.
이 작품하고 또, 어, 극장전이라는 영화, 이 두 작품이 연달아서 경쟁 부분에 올랐기 때문에 프랑스 영화 비평가들한테 홍 감독의 위치는 확, 어, 확고하게 박혀 있고요. 홍 감독도 그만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어, 크게 어, 흥행을 안 하는 작품이라도 유럽, 특히 프랑스 같은 데서는 굉장히 인정을 받는 그런 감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도 또 본인의 작품이 열일곱 점이나 출품이 되고 출품 기간 내내 어, 홍 감독의 작품이 그 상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상영이 되는 거잖아요. 본인이 주인공인 행사인데.
그 본인이 주인공 행사에 참여하지 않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여져요.
네. 그러면은 참여 가능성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나요?
거의 한 저 생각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봐야 될 것 같고요.
구십 퍼센트 정도.
네.
네. 더 궁금한 거. 홍 감독이 갑니다. 홍 감독 혼자 갈까요? 아니면은 스캔들의 주인공인 김민희 씨와 함께 갈까요?
어, 이것도 사실 반반으로 봐야 되는데요.
네.
뭐, 이제 혹자들은 아마 김민희 씨가 홍 감독하고 이 관계가 국내에서 너무, 어, 크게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떤 카메라에 노출될까 봐서 김민희 씨는 참석하지